안녕, 박여사예요. 요즘 많이 더우시죠? 더운 날씨에 건강관리 잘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 3주 전에 새로 핸드폰을 장만했어요. 전에 쓰던 LG V30 한 2년 넘게 썼는데 오래 쓰기도 했고, 그리고 유튜브 촬영을 위해서 겸사겸사 하나 더 장만을 했거든요. 바로 갤럭시 S20입니다. 이쁘죠? 이번 갤럭시 S20 시리즈는 여러 홍보 영상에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카메라의 기능이 엄청 업그레이드 됐다고 해요. 동영상도 8K까지 지원되고, 그리고 후면 카메라의 경우에는 짐벌 대용으로 쓸 수 있는 기능까지 탑재돼서 흔들림 현상을 엄청 잡아줬다고 해요. 그리고 S20 시리즈에 세 종류가 있는데, 플러스와 울트라 이렇게 세 종류가 있는데, 동영상 촬영에 있어서는 기능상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가장 가볍고 예쁜 S20로 선택을 했습니다. 특히 이 라이트 블루 색상이 너무 이쁜 거예요. 그리고 사이즈도 작아서 이렇게 손에 쏙 쥐어지는 게 아주 그립감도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동안 유튜브 촬영을 할 때 이 장비를 쓰고 있었는데요. 이게 올인원 세트예요. 삼각대, 그리고 핸드폰 거치대, 조명, 마이크까지 아주 풀세트인데요. 가격대는 12만원이고 가격도 너무 괜찮고 또 성능도 아주 우수한 것 같아요. 근데 여기 풀세트에 들어있는 이 마이크 단자가 갤럭시 S20에는 맞지가 않더라고요. 꽂을 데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요렇게 생긴 젠더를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연결해서 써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마이크를 또 새로 구매를 해야 하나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는데, 마침 요 올인원 세트를 구입한 그 유쾌한 생각이라는 곳에서 요 갤럭시 S20랑 요 코미카 마이크랑 연결해서 쓸 수 있는 연결 케이블이 나와 있었어요. 그래서 바로 주문을 하고 오늘 택배가 왔습니다. 자, 요 코미카 마이크 연결 케이블.
이렇게 생긴 게 들어있었습니다. 지금까지는 LG V30로 촬영을 했는데요. 이제 요거를 사용해서 갤럭시 S20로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세트에 있던 연결 단자를 빼고 새로운 케이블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마이크에서 빼고 다시 꽂아서 갤럭시 S20에 연결. 짜잔! 새 마이크 연결 단자로 지금 갤럭시 S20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어떤가요? <laughs> 녹음이 잘 되고 있나요? 제가 갤럭시 S20로 밖에 나가서 촬영을 해봤어요. 우리 동네 한 바퀴 돌아볼까요? 자, 여기는 우리 딸내미들이 나온 초등학교입니다. 확실히 예전보다 화면 흔들림 현상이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괜찮네요. 이 길로 쭉 가면은 율동공원이 나옵니다. 율동공원 안에 있는 호수 보여드릴게요. 잠시나마 시원하게 감상하세요. 자, 이제 마이크도 해결이 됐고 촬영 열심히 하는 일만 남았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